안녕하세요. 유니시티 코리아 회원 여러분, 프로야구 선수 곽빈입니다. 만나 뵙게 되어 반갑습니다. 훈련소 다녀오고 다녀와서 이제 기초 회복 운동 진행하고 있고 운동 중입니다. 좀 많이 성장했던 시즌인 것 같고 사실 좀 많이 힘들었어요. 그냥 저희 용병들도 좀 많이 아팠어가지고 제가 이제 또 지켜야 된다는 생각이 좀 세서 힘들었지만 그래도 좀 잘 배운 시즌인 것 같습니다. 사실 그 국제대회라는 게 이제 절 시험한다고 생각하면서 나가거든요. 제가 다른 나라에서도 통하는지 그걸 중점으로 이제 둬서 했는데 정말 좀 재밌는 것 같아요. 최고의 경기는 이제 기아전 7이닝 던지고 이제 다시 동점되고 저희가 다시 홈런 두 방으로 역전하고 이긴 경기가 제일 기억에 남습니다. 저는 이제 한국 시리즈 우승, 통합 우승 이런 게 제일 목표인 것 같습니다. 개인적인 꿈은 정말 잘 준비해서 좋은 경험 쌓고 이제 좋은 실력 보여줘서 한 미국 이제 가는 도전이라는 걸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. 진짜 많이 먹고요. 한 8시간 이상 자기가 제일 간단하면서도 제일 좋은 것 같아요. 바이오스 라이프 이 에너지라고 시즌 중에 섭취하면 정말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체력 관리에도. 안녕하세요. 유니시티 코리아 회원 여러분, 곽빈입니다. 팀 유니시티로 함께 할 수 있게 되어 정말 기쁩니다. 2025 시즌 더 강한 모습으로 여러분께 멋진 플레이를 보여드리고 싶습니다. 저와 유니시티 코리아 함께하는 여정을 응원해 주시길 바랍니다. 유니시티 코리아 화이팅!